우선 구성품을 확인해 줍니다. 막대기, 그리고 여기 머리 부분에 들어가는 부품, 일곱 가지 무지개 컬러 날개판입니다. 머리에 들어가는 부품은 해체를 해보면 이렇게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가지 부품이 들어 있습니다. 팔각형 부품 두 개, 원형 두 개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. 이게 어떻게 쓰이는지는 뒤에 가서 보여드릴 건데 일단 구성품이 이렇게 잘 들어있는지 확인을 먼저 해주세요. 그럼 이제 날개판을 접어 보겠습니다. 그럼 이제 잠깐 시작. 그럼 이제 날개판을 접어 보겠습니다. 이 모양이 완성형 모양인데요. 이거를 이제 잘 봐주시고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물결 표시가 오른쪽으로 가고 물결에서 내려오는 길다란 쪽이 앞을 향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물결 쪽이 오른쪽으로 가고 이 긴 쪽이 이렇게 앞쪽으로 가서 총 일곱 개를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. 우선은 그 물결의 끝 부분을 요 팔각형 부품으로 다 이어줍니다. 색깔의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도 가급적 무지개 순서대로 해주면 좋기 때문에 이어서 해볼게요. 팔각형의 부품에 넣으실 때는 요렇게, 어, 접히게 넣어주시면 안 되고 각을 하나씩 옆으로 민다고 생각하시고 다르게 꽂아주셔야 합니다. 이렇게 했으면 어, 다 이렇게 바닥을 만들어 놓으셨으면 이 원형 부품으로 여기를 막아주세요. 돌려서 꽉 막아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러면 이제 맨 처음에 꽂았던 색깔부터 이렇게 앞에다가 다시 모아서 찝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다 찝어주셨으면 또 원형 부품으로 서로 이어주고요. 돌돌돌 돌려서 꽉 고정을 시켜주셔야 나중에 바람개비가 잘 돌아갑니다. 이렇게 판을 완성시켜 놓았으면 이제 머리 부분의 부품을 껴볼게요. 우선은 이 길다란 부분을 앞쪽을 먼저 넣고 여기 뒤에는 아직 꽂아주지 않습니다. 이 길다란 원통에, 어, 투명 플라스틱을 이렇게 가운데다가 껴주세요.
그 후에 이제 뒤에 있는 구멍에 나무 막대기를 이렇게 이어서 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뒤에는 또 하나 남아있는 짧은 길이의 원통을 이렇게 껴주시고요. 나무 막대기에 나 있는 구멍을 요 작은 원통, 짧은 원통 뒤에 끼워줍니다. 그 다음에 요 노란 부품을 머리 나뭇가지에다가 딱 꽂아주면 고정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.